안녕하세요. 주주총회 최대주주 황봉입니다. 한숨만 나오는 단어, 이름만 들어도 이젠 치가 떨리는 내용, 코로나 이 개난이야. 네, 오늘은 코로나가 다시 대유행이 되면서 재난지원금 논의도 급물살을 타고 있는데요. 그동안 재난지원금이 무려 1차, 2차, 3차, 4차를 지나 급기야 5차까지 왔습니다. 우와, 는 개뿔. 돈 안 받아도 되니까 빨리 좀 꺼져라 제발. 5차 재난지원금 결정 지급이 정부와 여당을 중심으로 나오기 시작할 때부터 전 국민에게 다 주느냐 아니면 선별해서 일부만 주느냐, 이것을 놓고 정말 말들이 많았죠. 하지만 당장 또다시 코로나 4차 유행이 시작되다 보니 일단 빨리 합의해서 어여 지급하자는 쪽으로 의견이 모아지는 분위기인데요. 100%, 80%, 84% 다양한 숫자들이 설왕설래 정치권을 떠다니고 있는데, 지금 당장 소상공인들은 고강도 방역 조치 때문에 보릿고개, 아니 깔딱고개를 넘고 있으니 빨리 재난지원금 범위를 결정해서 지급하라는 목소리가 높아질 수밖에. 10조 4천억 원 규모의 5차 재난지원금 지급 방안이 담긴 정부의 2차 추가 경정 예산안이 국회로 넘어온 뒤 방역 상황이 급변하면서 국민지원금 지급 논쟁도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는데요. 애초 당정은 협의 끝에 소득 하위 80% 국민에게 1인당 25만원씩을 주는 것으로 정리했지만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이 극적으로 전국민 지급으로 합의를 했죠.
아, 이거 뭐 기재부만 뭐 된 거 아냐?
이렇게 정부와 여당, 기재부와 정치권이 100%와 80% 사이에서 오락가락하고 있을 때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재난지원금이 지급되고 나면 사람들이 그 돈을 어디에 쓸까? 이걸 주목해야겠죠? 당초 재난지원금 목적은 소비 진작을 통한 경기 활성화에 있기 때문에 20에서 25만원 정도의 재난지원금이 들어오면 어디에 돈을 쓰는지, 그럼 주식시장에서는 어떤 업종과 종목들이 웃게 될지 미리 예상을 해봐야겠죠? 엄격한 이슬람 집안에서 교육을 받은 차영주 소장이 주총에 출연해서
보톡스 좀 맞으러 가자. 화장도 좀 하자.
라고 말했던 거 기억하십니까? 코로나로 엉망진창이 된 경기지만 재난지원금이라는 가뭄에 단비가 쏟아지면 어딘가에는 촉촉하게 적셔지는 부분이 있을 거란 말씀.
맞아, 나도 안경 바꿔야 되는데. 그리고 애들 소고기도 좀 먹이고.
여러분은 재난지원금 받으면 어디에다 쓸 생각이신가요? 개복치처럼 민감한 주식시장이 재난지원금 결정에는 어떤 영향을 받을지 우리도 볼 빵빵하게 하고 지켜보아요. 자, 그럼 재난지원금 따위 안 받아도 행복한 전 국민이 마스크를 벗는 날까지, 이상 주주총회 최대주주 황봉이었습니다.